한 발짝씩만 뒤로 갈게요.
앉으셔야 되는데 저희.
아니, 취재분들 잠깐만요. 여기 앞에 계신 분들 이렇게 계시는 것보다 이쪽으로 나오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옆에 계셔, 옆에. 네?
네, 그
죄송한데요.
저희 병역 거부 관련 헌법재판소 결정에 대한 입장 발표 기자회견 끝난 뒤에 기지국 수사와 휴대전화 실시간 위치 추적 헌법소원 소원 선고에 대한 입장 발표 기자회견도 있으니 기자분들은 그 기자회견까지도 네, 취재 부탁드립니다.
조금씩만 이동할게요. 여기 너무 좁아서 조금씩만. 왼쪽으로. 네, 이쪽으로 조금씩만. 아니, 다 여기 괜찮아. 여기 괜찮아.
아니, 차라리 우리 사진이 포토 한번 하고 다 빠지는 게 어때? 더워 죽겠는데. 아니, 우리 저희 우리 먼저 사진이 포토 행사 좀 하고 우리 쫙 빠질게요 그냥. 예? 그렇게 합시다. 여기 너무 더우니까 방송 일단 내려주시고.
네, 네, 그러면 사진 기자분들 먼저 좀 포토타임을 가지고 기자회견 시작할게요.
네. 네. 네, 그렇게 해야죠, 우리. 자, 일단 우리 이쪽으로 좀 나와주세요. 취재분들도. 우리 포토타임 하고 나올게.
네, 네. 저희 포토타임 먼저 가지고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구호 외치면서 포토타임 가질게요.
잠시만요. 우리 먼저 할게요. 방송 그냥 계세요? 사진은 다 빠지는 걸로.
아니, 무선을 틀어놔서 그래. 무선 눌려서. 됐어, 됐어.
그냥 구호행사 하세요, 그냥.
네, 저희 어, 오늘 헌법재판소 결정 헌법 불합치 난 거에 대해서 기자회견하기 전에 구호 몇 가지 외치면서 사진 찍고 기자회견 시작할게요.
네.
네, 구호는 제가 앞부분을 선창하면, 아, 외치면 뒷부분만 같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평화가 이겼다! 평화를 석방하라! 양심이 이겼다! 병역 거부자를 석방하라! 양심이 이겼다! 병역 거부자를 석방하라! 모든 병역 거부자를 석방하고 대체복무제를 도입하라! 모든 병역 거부자를 석방하고 대체복무제를 도입하라! 양심적 병역 거부 대체복무 즉시 도입! 양심적 병역 거부 대체복무 즉시 도입! 예, 몇 개만 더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평화가 이겼다! 평화를 석방하라! 평화가 이겼다! 평화를 석방하라! 양심적 병역 거부자에게 감옥 대신 대체복무를! 양심적 병역 거부자에게 감옥 대신 대체복무를!
자, 우리 사진 빠집시다.
양심이 이겼다! 병역 거부자 석방하라! 양심이 이겼다! 병역 거부자 석방하라!
자, 사진 다 빠집시다.
한 번만 더, 한 번만. 한 번만 더.
네, 어, 기자회견 끝나고 다시 또 좀 사진 찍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호 한 번만 마지막으로 외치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평화가 이겼다! 평화를 석방하라! 네, 사진 기자분들 빠져주시면 이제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많이 기다리셨는데요. 예, 오늘 기자회견도 굉장히 오래 기다리셨고, 사실 헌법재판소에서 이런 결정이 나기를 저희는 십팔 년 동안 굉장히 오래 기다려왔습니다. 늦었지만 굉장히 축하할 만한 결정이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난 결정에 대해서 헌법재판소 결정의 의미가 어떤 것인지 어, 첫 번째로 임재성 변호사가 오늘 헌법재판소 결정의 의미들 그리고 법률적인 의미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해주겠습니다.
예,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임재성 변호사라고 합니다. 어, 원래는 좀 감동적인 얘기를 하려고 그랬었는데 그 십팔 년 만에 결정이고 또 한국전쟁 이후에 만 구천여 명에 가까운 젊은이들이 감옥에 가왔습니다. 근데 그런 그 감옥행이 오늘 헌법재판소의 결정으로 끝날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는데 결정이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마 기사들 중에서도 오보가 나간 것도 있죠. 그래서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뭐 병역, 그 양심적 병역 거부를 위헌으로 했다, 아니다라고 있는데요. 어, 공식적으로 좀 설명을 해드리면, 제가 이 판결문을 본 다음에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오늘 헌법재판소는 병역법 제오조 일 항에 병역의 종류를 규정하고 있는 법률 중에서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을 위한 대체복무제가 없는 것, 즉 그러한 법률이 없는 부작위는 위헌이라고 육 대 삼의 결정을 했습니다. 아, 다만 그 조항 자체를 지금 무효하진 않았고요. 헌법 불합치 결정을 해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적용을 하고 그때까지 국회가 양심적 병역 거부자를 위한 대체복무제를 도입하라라는 결정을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결정을 아주 쉽게 말을 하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을 위한 대체복무제를 도입하고 더 이상의 처벌을 하는 것은 위헌이다라는 결정입니다. 우리 큰 박수 한번 칠까요? 어, 뭐 헌법재판소가 나름의 고민 끝에서 이런 결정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 지금 바로 위헌을 하면, 대체복무제라는 입법이 없이 지금 바로 위헌을 하면 사실상 지금의 감옥에 가고 있는 병역 거부자들이 감옥에 가진 않지만 그렇다고 대체복무제를 바로 시작할 수도 없는 상황이 됩니다. 좀 제도적인, 어, 틈새 속에서 붕 뜨게 되는 상황이 있어서 아마 국회에서 대체복무제가 도입이 되면 그렇게 틈새가 없이 바로 대체복무제를 시작하라라는 뭐 여러 고민 속에서 이런 결정을 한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말씀드리는 것처럼 육십팔 년 동안 한국전쟁 이후 육십팔 년 동안 병역 거부자들에 대한 처벌이 계속 이루어져 왔습니다. 이만여 명에 가까운 젊은이들이 감옥에 가왔고 지금도 감옥에 이백여 명이 넘는 젊은이들이 수감돼 있습니다. 오늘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어, 그 사람들의 쌓여왔던 고통, 그리고 그분들의 부모님, 그분들의 친구들이 나눠왔던 슬픔들을 어, 멈출 수 있는, 그리고 우리가 그런 고통들을 계속 가져왔던 사회라는 걸 반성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결정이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결정 이후에 사실 해야 될 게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옆에 박주민 의원도 오셨지만 어, 대체복무제 입법을 해야 되는 건 물론이고 지금 감옥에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재판을 진행 중이고 있는 사람도 있고요. 일단 감옥에 있는 사람들은 법무부와 이 헌법재판소의 헌법불합치 결정에 대해서 협의를 한 이후에 형집행정지 신청들에 대해서 전향적으로 검토를 해서 형집행정지 신청을 해서 감옥에 나온 이후에 남은 잔형을 대체복무제로 수행할 수 있는 방법들을 검토해봐야 될 것이고, 이미 감옥을 다녀온 사람들에 있어서는 사면복권에 대한 고민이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재판을 진행하는 경우는 역시 사법부가 헌법불합치 결정을 받아들여서 재판을 추정하거나 아니면 향후에 있을 대법원의 전원합의체 판결에서 무죄 판결을 통해서 또 이 문제를 지금 진행 중인 헌법, 어, 병역 거부에 대한 문제도 해결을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여기 이천일 년에 여호와의 증인이 아닌, 어, 최초의 병역 거부를 하셨던 오태양 씨부터 지금 항소심 진행 중인 홍종우 씨까지, 정말 홍종우 씨 같은 경우는, 어, 감옥을 코앞에 두고 있었던 사람인데요. 이렇게 많이 모였습니다. 길이 없던, 어, 들판에서 길을 만들면서 갔던 사람들, 그리고 그 사람들 옆에서 같이 걸어갔던 사람들이 오늘의 결정을 만들었다고 생각하고요. 어, 앞으로도, 어, 양심적 병역 거부가 인정되고 또 보다 평화로운, 어, 세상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오태양 씨가 병역 거부할 때 그때 만들었던 엽서가 있었어요. 하나 기억하신 분들이 많이 없겠지만 거기에 써있는 글귀랑 방금 임재성 변호사가 말해준 거랑 어울리는 것 같아서 구호를 그걸로 한번 외쳐봅시다. 평화가 길이다! 병역 거부 무죄다! 네, 저희가 사실 오늘 어떤 결정이 나올지 확실히 알 수 없어서 어, 성명서라든지 이런 건 준비를 못했고 취재 요청서를 너무 조금 뽑아와서 기자분들이 못 받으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오늘 순서나 이런 걸 많은 분들이 저한테 여쭤보셔서 발언 순서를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사회를 보고 있고요. 전쟁 없는 세상 활동가 이용석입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말씀해주신 분은 임재성 변호사고요. 역시나 병역 거부자이기도 합니다. 다음 발언 순서는 어, 국제앰네스티 한국지부 사무처장 이경은 사무처장님께서 국제인권규약과 병역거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실 거고요. 그 다음으로는 병역법 대체복무제 도입을 골자로 하는 병역법 개정안을 발의하신 박주민 의원께서 말씀을 해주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병역거부 당사자 두 분의 발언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김영수님은 군대를 다녀와서 어, 양심에 따라서 군사주의에 반대하는 양심에 따라서 예비군 훈련을 거부하고 있는 예비군 훈련 거부자고요. 홍정훈님은 오늘 헌법재판소의 결정 당사자이기도 한 지금 재판을 받고 있고 오늘 결정에 따라서 대체복무를 하느냐 감옥에 가느냐가 결정되는 당사자인 분입니다. 예, 그럼 두 번째 발언 듣겠습니다. 어, 사실 한국에서는 이 문제가 진보 보수의 문제처럼 굉장히 첨예한 갈등처럼 돼 있는데 국제적으로는 사실은 이거는 진보와 보수가 갈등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굉장히 보편적인 인권의 문제로 인식되고 있고요. 그래서 국제 유엔에서도 어, 국가별 인권 정례 검토라든지 자유권 규약위원회에서 여러 차례 한국 정부에 권고를 해왔습니다. 그런 국제인권규약과 병역거부에 대해서 이경은 국제앰네스티 한국지부 사무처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제앰네스티 한국지부에서 사무처장을 맡고 있는 이경은이라고 합니다. 오늘, 오늘 사실 저의 발언 순서가 가장 마지막이었는데 <laughs> 갑자기 이렇게 <laughs> 위로 올라왔습니다. 어, 국제규약의, 국, 어, 국제규범과 그리고 오늘 있었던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대해서 말씀을 해달라고, 어, 지금 요청을 하셨는데요. 어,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고 싶은 것이 이것이 이천십사 년에 국제앰네스티와 어, 국제법률가위원회를 비롯한 일곱, 어, 다섯 개의 국제기관들이, 국제인권단체들이 합동으로 제출한, 어, 한국의 양심적 병역거부자들을 그냥 감옥에 놓고 있는 이 사안, 이 현상에 대해서, 어, 법률적인 의견을 제출한 것입니다. 이 안에는 전 세계의 국, 어, 국제기구에서 만들어진, 어, 국제기구에서 만들어진 국제협약, 그리고, 어, 세계의 인권재판소의 판단, 그리고 전 세계 헌법재판소들의 판단, 그리고 전 세계 국내 법원에서 만들어, 어, 만들어진 판례, 이런 것들이 막, 총망라되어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 한국과 같은 제도를 가지고 있고 한국과 같은 결정을 했던 기관이나, 어, 법, 어, 법제는 단 하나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한국은 지금까지 양심에 따라서 병역을 거부한 청년들에게 대체적인 복무제도를 제공하지 않고 감옥에 보내는 것으로 일관해왔던 사실상 지구상에 남은 유일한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유엔 자유권규약위원회와 인권이사회, 그리고 국제앰네스티를 비롯한 국제인권운동단체들은 한국의 이러한 인권침해적 병역제도를 국제인권기준에 부합하게 고칠 것을 수없이 촉구해 왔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도 유엔 결의안부터 시작해서, 어, 이 부분에 대한 유엔과 국제사회의 의견과 결의안, 촉구, 그리고, 어, 개인 청원에 대한 결정, 이러한 사안, 사례들은 셀 수가 없이 많습니다.
그동안 함께 이 운동에 헌신하시고 또 오늘과 같은 결실을 얻으신 당사자 가족 여러분과 인권 여러, 어, 옹호자 여러분들에게 축하의 말씀과 그리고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저희 국제앰네스티에서도 한국의 행정부, 사법부, 입법부 중에서 처음으로 나온 의미 있는 진전이라고 평가합니다. 하지만 아직도 이백십팔 명은 감옥에 있고 구백 명은 재판을 기다리고 있으며 만 구천여 명은 감옥에 갔다 온 낙인으로 불안한 현재와 미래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헌법 불합치 판정을, 어, 결정을 받은 법률의 개정은 여전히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국제앰네스티는 이런 상황에서 국제사회의 책임 있는, 책임 있는 일원이고 시민적 정치적 권리에 관한 국제규약의 당사국인, 그리고 이러한 국제협약 의무에 의해서 국민의 인권보장의 의무가 있는 한국 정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 첫째, 양심에 따랐다는 이유만으로 감옥에 갇혀있는 청년들에 대해서는 조건 없이 즉각적인 석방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둘째, 오늘 헌법 불합치 결정을 받은 바와 같이 같은 이유로, 어, 같은 이유로 만들어진 범죄 기록은 삭제되어야 합니다. 셋째, 국제인권규범에 부합하는 대, 대체 복무 제도를 마련하기 위해 행정부와 국회 차원의 실질적이고 즉각적인 행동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러한 조치는 특별한 요구가 아닙니다. 한국이 비준한 유엔 시민적 정치적 권리에 관한 국제, 국제규약 제십팔 조와 대한민국 헌법 제십구 조 이십 조에 보장된 인권입니다. 이미 많은 국가들은 양심에 따른 병역 거부와 국가 안보가 공존할 수 있는 대체 복무제를 마련하고 오랫동안 시행해왔습니다. 국제앰네스티는 여기 계신 여러분과 전 세계 인권 옹호자들과 함께 국제인권협약이 의, 어, 이행 의무를 지고 있는 한국 정부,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에서 이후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어, 지켜볼 것이며 반드시 국제인권규범에 맞는 법과 제도가 마련되고 시행될 수 있도록 감시하고 촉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저희가 조사해본 바로는 현재 재판을 받고 있는 병역 거부자 숫자가 구백십칠 명이라고 합니다. 여해 증인들과 여해 증인이 아닌 병역 거부자들까지 다 합친 숫자고요. 물론 최근에는 저희를 통하지 않고 개인적으로 병역 거부를 하는 분들도 있어서 이 숫자는 아마 최소일 거고 여기 이 숫자보다 조금 더 많을 겁니다. 일 심을 받고 있는 분들이 사백삼십 명, 항소심 재판을 받고 있는 분들이 이백구십일 명, 상고심 재판을 받는 분들이 백구십육 명인데요. 어, 오늘 헌법재판소에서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로 헌법 불합치를 내렸는데 음, 그때까지 기다릴 것이 아니라 대체복무제가 빨리 도입되지 않는다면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구백십칠 명, 그리고 새롭게 병역 거부를 할 사람들이 굉장히 애매한 상황에 놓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조속히 국회가 나서서 대체복무를 입법을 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고 있고요. 어, 그와 관련해서 음, 국회의원이 되기 전에는 이 병역법 관련 헌법소원 법률 대리인으로 활동도 하셨고, 현재는 국회의원으로서 대체복무 법안을 발의한 네, 민주당 박주민 의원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박주민입니다. 어, 보도는 안 되겠지만, 그리고 굳이 필요한지도 잘 모르겠지만 한 두 가지 정도 이야기를 하고 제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아까 소개해 주셨지만 양심적 병역거부 관련된 사건을 맡았을 때 어, 그 피고인이었죠. 그 피고인은 카톨릭 신자였습니다. 그리고 아까 소개했던 오태양 군은 불교 신자입니다. 아, 양심적 병역거부가 특정 종교만의 문제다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절대 그렇지 않다는 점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는 양심적 병역거부다라고 하니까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이 그럼 나는 비양심적인 병역 이행자냐라고 얘기하시는데 저도 군대 갔다 왔거든요. 어, 여기서 얘기하는 양심, 양심이라는 의미는 내면의 소리라는 의미로 또 양심적이다 비양심적이다라고 할 때 쓰이는 그 양심하고는 다른 개념이다라는 말씀도 뭐 필요 없을 수 있겠지만 좀 설명을 드리고 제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심적 병역 거부자를 위한 대체복무제, 사실은 참여정부 때 거의 어, 마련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남북이 긴장하고 대치하면서 관련된 논의가 사라졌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한반도에서 실질적인 평화가 자리 잡을 수 있는 그런 어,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이에 맞춰서 그동안 남북 분단이란 이유로 어, 우리 한국 사회에서 어, 억눌려왔던 또는 침해되었던 인권에 대해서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양심적 병역거부자의 인권이라고 생각합니다. 대체복무제를 마련해서 이분들에게 어, 대체복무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은 최소한의 양심의 자유를 보호하는 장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이번에 헌재 판결을 계기로 국회에서 보다 신속한 논의를 통해서 이 양심적 병역거부자를 위한 대체복무제 마련에 노, 에, 를 위해 노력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이 마련될 도-, 대체복무제가 군복무와 유사하거나 또는 군복무를 지원하는 형태의 것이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헌재 재판관도 판결을 읽으면서 여러 차례 강조했습니다. 군복무와는 전혀 상관없는, 연관없는 이라는 단어를 계속 썼기 때문에 그런 취지도 역시 고려해서 군복무와는 어, 좀 거리가 먼 형태의, 군복무와는 좀 다른 성격의 대체복무라는 것을 어, 만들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것까지 열어두고 저희가 대체복무제를 고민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
네, 어, 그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여러 차례 대체복무제의 필요성에 대해서 언급을 하셨는데요. 저희가 그래서 작년에 칠월에 국정자문기획위원회 앞에서 기자회견을 하면서 시민사회가 생각하는 합리적이고 인권적인 대체복무제도 기준을 제시를 했습니다. 뭐 많이 있겠지만 크게 세 가지로 요약을 하자면 방금 박주민 의원께서 말씀해주신 순수한 민간 영역의 대체복무, 어, 대체복무 내용에서도 민간 영역이어야 하고 혹은 대체복무를 관리 감독하는 기관이 국방부나 병무청이 아닌 다른 국가기관이어야 한다는 의미고요. 두 번째가 징벌적인 성격이 되어서는 안 된다입니다. 그것은 음, 유엔에서 대체복무를 권고하고 있는 내용에도 포함되어 있는데 징벌적인 성격의 대체복무는 어, 어떤 인권이나 권리적인 차원이 아니라 또 다른 형태의 처벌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대체복무를 신청할 수 있는 시기가 현역 입영 전이 아니라, 전뿐만 아니라 군복무 중에도 혹은 군복무를 마치고 나서 예비군 훈련하는 중에도 가능해야 한다는 것을 저희가 골자로 담았고요. 이에 관련해서는 저희가 앞으로 계속 많은 기회를 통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제 끝으로 두 분 발언이 남았는데 아마 오늘 결정을, 오늘 결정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분들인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 자리에 많은 병역 거부자들이 와 있습니다. 출소한 이미 감옥에 갔다 와 있는 병역 거부자들도 많이 있지만 물론 모든 병역 거부자들이 오늘의 결정을 한마음으로 기다렸지만 지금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더 감회가 클 것 같고요. 네, 먼저 예비군 훈련을 거부하고 있는 김영수 씨 이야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비군 훈련을 거부하고 있는 김형수입니다. 어, 저는 군사주의에 저항하고 군사주의가 독점한 평화가 아니라 어, 다른 방식의 평화의 길이 있다는 것을 어, 살아내고자 이천십사 년부터 예비군 훈련 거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예비군 훈련 거부를 하게 되면 어, 반복돼, 어, 반복되게 훈련이 부과되고 경찰 고발과 재판을 받게 됩니다. 어, 때로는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의 벌금과 어, 결과적으로는 징역형까지도 살 수 있는 그런, 어, 지난한 과정입니다. 어, 처벌을 받는다고 해서, 어, 그것이 사라지지 않고 계속, 어, 훈련이 부과되고 편성되고 처벌되는 것이, 어, 현실입니다. 어, 뭐 그런 걸 감수하고 예비군 훈련을 거부하고 있지만, 어, 대체복무제가 도입이 된다면 당연히, 어, 이 사회가 통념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국가 안보와 개인의 양심의 자유를 충분히 조화와 균형을 맞출 수 있음에도 어, 이를 도입하지 않은 것에 대해 헌법재판소가 헌법 불합치를 판결한 것은 굉장히 반갑고 어, 환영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 또한 어, 군사행위가 아닌 방식의 어, 대체복무제가 도입된다면 얼마든지 사회공동체에 어, 기여하고 다른 평화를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적극적으로 임할 생각입니다. 어, 하루 빨리 대체복무제가 도입돼서 어, 처벌로 일관하는 것이 아니라 어, 다양한 어, 평화를 이야기하고 평화를 이해할 수 있는 어, 제도적 방편이 마련되길 기대하고 어, 지금 여러 건이 재판 중에 있는데 이 재판도 헌법재판소의 판결 취지를 잘 어, 수용하여서 어, 무죄 판결을 내려주고 또 대체복무제 도입이 조속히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홍정훈이라는 참여연대 활동가입니다. 사실 이런 결과가 나올 거라고 기대하고 병역 거부를 한 것은 아닙니다. 저는 이천십육 년 말에 병역 거부를 선언했고 이천십칠 년 사월에 일 심 판결에서 일 년 육 개월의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십칠 년 팔월에 이 심이 진행됐고 십칠 년 말에 다시 이 심이 추정된 상태로 지금까지 왔고, 오늘 제가 변호인들과 함께 위헌 소원을 낸 것이 결정이 난 것입니다. 물론 저뿐만 아니라 병역 거부자들이 지금 당장 다 감옥에 있는 병역 거부자들이 다 풀려나는 것도 아니고, 저처럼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들의 재판이 즉각적으로 정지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헌법재판소는 분명히 강력한 메시지를 던진 것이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법원은 우리 같은 병역 거부자들에게 당연히 무죄를 선고해야 될 것이고, 옆에 계신 박주민 의원님을 비롯해서 국회는 이천십구 년 말까지 반드시 대체복무제를 도입해서 더 이상 이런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감옥을 감수하면서까지 이런 선택을 한 사람들이 처벌받는 세상이 오지 않게 제도를 개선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오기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보다 더 많은 눈물을 흘리신 분들도 있고, 저는 얼굴도 다 알지 못합니다.
죄송합니다. 어떻게 보면 사실 대단한 선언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저 총을 들지 않겠다, 어떤 사람에게도 폭력을 행사할 수 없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이런 선택을 한 것입니다. 이것은 국방의 의무를 짊어진 남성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남성이 아닌 모든 사람들이 다 동의하는 어떤 사회적 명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회에서는 어떤 물리적 폭력, 폭력이, 폭력도 용납하지 않는 사회로 이미 자리 잡았고, 심지어 물리적 형태뿐만 아니라 어떤 폭력도 용납하지 않는 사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군대라는 것은 사람들을 동원해서 폭력을 행사할 수 있도록 만든 조직이고, 군대라는 공간 안에서 행사되는 어떤 폭력도 위계와 질서라는 이름하에 정당화됩니다. 우리는 단지 그런 폭력에 반대하, 반대하는 것일 뿐이고, 우리는 평화를 지키기 위해 이런 선택을 한 것입니다. 이제는 평화를 지키기 위한 가장 강력한 수단이 강력한 수단이 무기를 들지 않겠다고 선언한 우리들의 선언으로 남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 같이 구호 한번 외쳐볼까요? 평화가 길이다! 병역거부 무죄다! 네, 어, 오태양 씨가 이천일 년에 병역거부를 처음, 처음이 아니죠. 오태양 씨 이전에 만 명이 넘는, 만 명이나 되는 여호와의 증인분들과 그리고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불교 신자, 기독교 신자들이 병역거부를 해왔습니다. 오태양 씨 병역거부로 한국 사회 병역거부라는 말이 알려지고 그때부터 많은 젊은이들이 병역거부를 고민하고 준비해왔습니다. 그때 이십 대 초반이었던 병역거부자들이 지금은 삼십 대 후반, 사십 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오래 걸릴지는 몰랐습니다. 어, 그동안 많은 분들이 애를 써왔습니다. 음, 이전에 법률가로서 애쓰신 박주민 의원님을 비롯해 여기 와 계신 김수정 변호사님, 이석태 변호사님, 이재승 교수님 같은 분들, 법률가분들도 애를 많이 써주셨고요. 그리고 뭐 오태양 씨, 임태훈 씨, 임재성 씨, 박정경수 씨, 또 누구누구 와 있죠? 네, 염창근 씨, 고동주 씨, 지금 이 자리에 와 있고 혹은 오지 못한 많은 병역 거부자들, 그리고 음, 이 문제에 대해서 알리려고 같이 애써주신 여러 언론인분들, 그리고 특히 누구보다도 십팔 년 동안 이 문제를 중심을 잡고 활동한 최정민 여욱 활동가 이 두 분들의 노력 덕분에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고 대체복무제 도입이 평화의 시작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대체복무제 도입에 대해서 우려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분들의 우려 중에서는 충분히 우리 사회가 귀 기울일 만한 우려도 많이 있습니다. 대체복무를 도입하는 과정에서 그런 우려를 불식시킬 수 있고 또 합리적이고 인권적인 대체복무제가 도입되도록 저희가 계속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어, 혹시 질문이 있으실까요? 네, 질문 있으신 분들은 손을 들고 말해주시면 되고, 질문이 따로 없으면 어, 저희 기자회견은 오늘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저희가 아마 조만간 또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하려고 준비 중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오늘 기자회견이 끝나고 또 다른 오늘 헌법 소원 결정 난 거에 대한 다른 기자회견이 이 자리에서 있으니까 그것까지 꼭 취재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 저, 제가 아까 잠깐 발제한 합리적 대체복무에 대한 시민사회 의견서.